오늘 고객님들께 안내해드릴 제품은 저희 진공포장기 제품입니다. 네, 저희 사용 방법에 관련돼서 문의사항들이 있어서 고객님들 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게 저희가 이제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영상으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먼저 본체고요. 저희 비닐과 저희 전용 포장지에 저희가 안에 넣을 물건, 이걸로 제가 한번 시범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 지금 코드를 꽂은 상태고요. 제품을 열어주시면 가운데에 움푹 패인 공간이 있습니다. 이 왼쪽 끝에 원기둥에 구멍이 나 있는데요. 이 구멍에서 바람을 빨아들여서 이 패인 공간이 진공 상태가 되는 것입니다. 즉, 요 비닐의 주둥이 아구 부분이 이 패인 공간 안에 들어가 있어야 되는 겁니다. 여기를 넘어서거나 이 안에 들어가지 않으면, 넘어가거나 들어가지 않으면 진공이 진행이 되지 않으니까 그 점 유의해 주시고요. 요 아구를 이렇게 중간 패인 지점에 머리가 들어갈 수 있도록 이렇게 해주시고, 예, 닫겠습니다. 네, 그러시고 여기서 이제 고객님께서 많이 문의를 주시는데요. 여기 오른쪽에 실 버튼과 vacuum 진공 버튼이 있습니다. 실 버튼을 누르게 되면은 그냥 바로 실링, 봉합이 진행이 되고요. vacuum 버튼을 누르면 진공이 다 된 후에 자동으로 불이 실링으로 넘어가서 봉합까지 완료가 되는 버튼이고요. 여기서 그냥 vacuum을 누르시게 되면은 외부 공기가 그냥 다 빨려 들어가게 됩니다. 그리고 진공도 진행이 안 되고요. 저희가 반자동 제품이기 때문에 이렇게 디귿자 모양으로 양쪽 너비만큼, 그리고 제 배 쪽으로 향하는 공기가 들어가지 못하게 이렇게 꽉 눌러 주셔야 되십니다. 이렇게 꽉 눌러 주실 때 윙 하고 소리가 나게 되는데요. 제가 지금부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대충 누르게 이렇게 힘을 제대로 안 주게 되면은 외부 공기가 계속 빨려 들어가서 진공이 되질 않습니다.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그냥 버튼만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네, 소리는 나는데 지금 진공이 전혀 되질 않고 있죠. 여기서 제가 이렇게 디귿자면으로 한번 제가 눌러보겠습니다. 네, 지금 보시면 진공이 잘 진행이 되고 있고요. 버튼 쪽을 보시면 이제 불빛이 조금 있으면 넘어가게 됩니다. 네, 진공이 다 됐고 실링으로 불이 넘어갑니다. 그리고 실링 불이 꺼지면 네, 이제 봉합까지 다 된 건이고요. 여기서 그냥 여실 수가 없습니다. 오른쪽 옆에 있는 락 버튼을 눌러주면서 열어주시면 네, 보시는 것처럼 진공이 잘 되어 있습니다. 혹시 생선 가시, 뾰족하거나 길쭉한 것들로 인해서 구멍이 나서 진공이 안 되시는 경우도 있으세요. 그런 경우는 이제 안에 내용물을 이렇게 포장하시기 전에 이게 너무 각이 지거나 너무 뾰족하지는 않은지 한번 잘 확인해 주시고, 비닐에 이렇게 구멍이 있는지 없는지 한번 꼭 확인을 좀 부탁드리고요. 네, 저희 요 사용설명서 동영상 보시면서 해보시면 아마 고객님들께서 문제없이 잘 쓰실 수 있을 겁니다. 그럼 설명 여기까지로 진행해 드리겠습니다.